어?
국물 괜찮아?
국물 괜찮아? 엄마 입맛에 맞아? 어. 여기 저기야, 물랑리. 물랑리. 예. 엄마 많이 드셔야 돼. 어? 입맛에 맞아, 어째?
아, 그럼.
어?
이 맛에만.
어, 입맛에 맞아? 어. 국물이 시원해?
응.
어. 엄마 많이 먹고 기운 차리고, 어?
이게 얼마짜리야?
엄마 그거 싸. 칠천오백 원.
응?
칠천오백 원.
이게 이천오백 원이야?
예, 이천오백 원.
응?
이천오백 원. 엄마 비싼 거 싫어하잖아.
근데, 어,
어. 엄마 입맛에 맞으면 되지.